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크쀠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키트 같은 경우는 크리스마스 이벤트 때 보스를 처치하면은 주는 바로 아데툰드라는 키트인데요. 이 키트의 능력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전용 망치로 상대방을 때려서 이런 식으로 크리스탈을 얻을 수가 있거든요. 이 크리스탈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또 아데툰드가 요 세 개 중에 하나를 만렙을 찍게 되면은 특별한 능력이 얻어지거든요. 이런 식으로 찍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스킬이 생기게 됩니다. 요거를 쓰면은 야, 요거 업그레이드 하는 것마다 다르거든요. 그거는 나중에 영상에서 설명을 드리고, 이번에 아데툰드를 가지고 온 이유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이렇게 버프를 먹었는데, 요게 버프를 먹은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 무려 여덟 번의 버프를 먹었거든요. 여덟 번이 말이 되나 이게? 그래서 지금 개사기 키트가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 아데툰드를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 제가 지금 구독자 이만 명을 달성을 했는데요. 약속을 드린 대로 지금 키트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영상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놓을 테니 키트를 무료로 얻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하고 영상 링크 타고 가셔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만 시작을 했고 얘가 진짜 좋아졌거든요. 오케이, 바로 중앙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무료 키트 치고는 진짜 많이 좋아져서 요즘 성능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아, 참고로 얘가 버프 전에도 좋았었는데 심지어 무료 키트 이거 버프 전에도 꽤나 좋았었던, 아, 말하고 있잖아 친구야. 아, 근데 팔십 퍼센트 업그레이드 됐다는데 이거 왜 이렇게 안 뜨지? 일단 얘 같은 경우에는 아데툰드 저 보스 죽이면 얻을 수 있었던 걸로 알거든요. 일로 와라. 어, 얘 잠시만, 현나 현나 잠시만 먹자 좀 이 친구야. 아, 친구야 일로 와봐. 그렇지, 잘 가시고. 여러모로 좀 버프 먹은 게 많은데 일단 현나 무섭긴 하거든요. 근데 아직 사람이 비었으니까 네, 여기로. 안녕. 오케이, 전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뛰어내릴게. 아, 이번에 그래도 크게 버프를 먹었더라고요. 아, 오케이, 잘 가시고. 어디로 도망가려고 지금. 야, 근데 무료 키트인데 이렇게 버프를 먹어도 되나? 너무 잘 나오는데 크리스탈? 야, 근데 확실한 거는 일단은 개사기 됐다. 원래로 진짜 일 티어에 꼽을 만큼 성능이 좋았거든요. 와, 야, 데미지 들어가는 거 봐라. 이거 맞냐 이거? 야, 바로 잡으러 가요. 오케이. 어, 잘 가시고. 야, 개 좋아졌는데? 아니, 사용 난이도가 바바리안보다 낮은데? 야, 이거 키우는 캐 중에서는 사용 난이도가 제일 쉬운데요? 와, 야, 성능 이게 맞나? 지금 육 분밖에 안 되는데 지금 오 리터에 곧 있으면 각성이야. 이거 내가 보기에는 다음 주에 너프 먹는다. 오케이, 잘 가시고. 야, 이게 뭐야 이거. 와, 야, 성능이 너무 개사기인데? 이거 버프 전에도 사기였거든요? 내가 보기엔 얘 너프 하나도 안 받았던 걸로 아는데, 야, 이거 무료 키트 아닌데 절대?
오케이, 잘 가시고. 와, 야, 잠시만, 벌써! 야, 친구 안녕? 어, 딜로 니가 될 것 같니? 아, 죄송. 아, 한나! 야, 내가 봤을 땐 절대 무료키트 아니다, 이거. 성능이 너무 넘사야. 일로 오시고요, 선생님. 아, 어딜 도망가시려고요? 오케이, 잘 가시고. 아, 다 내놓으시고요, 선생님들. 아, 어디 가니, 이거 친구야. 오케이, 잘 가시고. 오, 야, 딱 침대 터졌어. 야, 친구야, 도망가게? 오케이. 이거 지금 써야 된다. 와, 야, 이거 다음 주 너프 확정인데? 야, 내놔, 친구야. 오케이, 잘 가시고. 오케이, 바로 한번 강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재밌는 거 하나 있긴 하거든요? 오케이, 이걸로 간다. 어, 그거네? 솔직히 말하자면은 성능 이거 잘못 줬다, 이거. 진짜 잘못 준 거다. 오케이, 잘 가시고. 너를 일로 와라, 이 친구야. 오케이, 잘 가시고. 내 거야, 친구들아. 내놔, 내 거라니까? 응, 내 거야, 내놔. 너도 일로 와. 어, 너도 일로 와. 내 거야, 이 자식아. 오케이, 잘 가시고. 니들이 있으면 뭐 할 건데, 이 자식들아. 너희들 볼케인 이기면 뭐 할 건데. 나 버프 먹은 아데툰다야! 오케이, 그냥 가라고. 와, 야, 이거 쉴드로 같이 버프 먹어가지고 장난 아닌데, 이거? 맞나, 이게? 야, 이거 지금 써야 된다. 와, 잠시만. 야, 이거 너무, 너무 사기인데? 아니, 쉴드. 아니, 맞아, 이게? 야, 좀, 좀비잖아, 이거 그냥. 이거 개사기 수준이 아닌데? 아, 그냥 영 티어야. 단연 영 티어임. 야, 키우기 중에 난이도 제일 쉬워. 아, 잘 가시고. 야, 손 아프다, 씨. <laughs> 안녕, 친구들. 안녕, 친구들. 어, 뭐, 그렇게 하면 어쩔 건데. 그렇지만 나한테는 쉴드가 있는걸? 오케이. 와, 잠, 잠시만, 이 개사기인데? 아, 그래, 지금 짜야겠다.
이건 또 뭐야? 야, 금방 풀피됐어. <laughs> 안녕 친구들, 좀비 같은 내가 왔다고. 야, 이거 아데툰드 영 티어다. 와, 야, 지금 써야 돼 이거. 오케이, 친구야 잘 가고. 어딜 비빌려고. 오케이, 지지. 야, 이 아데툰드 개사기인데? 일단 전판 써보면서 느낀 결과 얘는 진짜 개사기다. 아니 어떻게 이거, 야, 이거 버프 그냥 잘못한 것 같아. 친구야, 크리스탈. 그렇지, 두 개. 엘더트리는 모든 성장캐 먹잇감이라는 거. 친구야, 일로 와야지. 아, 죽이지 말아봐. 아, 오케이, 잘 가시고. 너프 받아야 된다니까. 이거 버프 잘못 시킨 것 같아. 어, 이거 좋은 먹잇감인데 이거? 아주 좋아요. 일로와 친구야. 그 어디 도망을 가려고. 친구야, 일로 와야지. 어디 가게 그거. <laughs> 오케이, 잘 가시고. 아, 잘 가시고. 와, 그냥 개사기 그냥. 아, 왜 반항을 하네 얘네들이. 오케이, 이번엔 재미를 위해서. <laughs> 어, 하지 말고 집 뚫을 거니까 각오해 그거. 아, 차례대로 죽을 준비하시고. 야, 친구야 어디 가니? <laughs> 와, 내가 봐도 진짜 이건 너프 시킨 게 맞다. 너무 사기야. 처음 출시할 때는 쓰레기였거든요. 그리고 성장캐 중에서는 난이도 좀 보통인 편으로. 아, 뭐야 미친. 오케이, 잘 가시고. 니가 뭐 어쩔 건데. 이런 엘더 돼지 같은 녀석. 친구하고 내 건데? 그거 내 거라니까 그거? 친구야? 내 거라니까 친구들아? 어디 가게 너희들. 그거 어디 갈 건데 너희들. 오케이, 잘 가시고. 이참에 다 죽여야겠다 그냥. 죽어라 이제. <laughs> 오케이, 잘 가시고. 이거지. 야, 이 개사기잖아 그냥 이거. 아니 무료 키트인데 이렇게 좋아도 돼? 이게 말이 안 되는데? 딱 돼. 딱 돼 너희들. 어.
일로 오세요, 선생님. 어, 되겠어요, 그거 갖다가? 오케이, 지지! 야, 그냥 개사기잖아, 이거. 일단 여러 판 써보면서 확실히 느낀 결과 이건 진짜 너프가 시급하다. 아이, 코발트 때도 그렇고 이거 무료 키트가 이래도 돼? 어, 끊어, 끊어, 끊어! 오케이. 뒤져라, 이제. 계속 지 혼자 떨어져. 뭐니, 이 친구. 친구야, 죽어야지. 오케이, 잘 가시고. 얘 뭐냐, 얘는. 어. <laughs> 아니, 얘 뭐하냐고. 야, 핵이라고 해주니까 좀 극찬인데? 아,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무료 키트 어떻게 이렇게 사귈 수가 있냐? <laughs> 아니, 이벤트가 그리 어려웠던 것도 아니거든요? 개사기. 에, 바바리안, 그, 가줄래, 그거? 아이고, 잘 가시고. <laughs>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 뭐야. 오케이, 그, 침대 좀 털어갔습니다. <laughs> 아, 나 이 순식간에 털리는 게 더 어이가 없어, 이거. 아이고, 그 죽으세요, 그냥. <laughs> 오케이. 아, 친구야, 죽어야지. 어디 가고 그래. 어, 혼자 어디 가? 어, 뭐야. <laughs> 야. 오케이, 지지. 개사기인데, 그냥? 이게 무료키트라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아데툰드라는 키트를 한번 써보았는데요. 아니, 버프를 몇 번을 먹은 거야, 진짜. 이 무료 키트인데 이렇게 좋아도 돼? 진짜 단연 영 티어. 요즘 성장 키트 중에서는 얘가 제일 난이도가 쉽다고 봐야 되죠. 아니, 메리트가 그냥 넘쳐나는데? 에이, 여러분 이거 무조건 쓰세요. 개사기. 이거 이번 주에 너프 확정이다 그냥 진짜. 아, 근데 무료 키트가 이렇게 좋으니까 좀 꼴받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어 뭐야 씨. 그만! <laughs>